안녕하세요. 박닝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닝겐입니다. 자, 오늘의 리뷰는 바로 아르마몬 캡슐 진화 리뷰입니다. 자, 가보도록 하죠. 자, 오늘의 D3는 노란색으로. 조금 렉이 있는 것 같아. 자, 츠부몬입니다. 자, 이 친구는 이제 토우몬 리뷰했을 때 쓰였던 그 아르마몬을 재활용하는 거예요. 네, 그 친구를 재활용하는 거고요. 아, 맞아. 잠깐만 앉아있어. 자, 오늘 필요한 캡슐. 자, 우선 우정의 캡슐, 그리고 지식의 캡슐, 성실의 캡슐. 이렇게 3개밖에 없어요, 아르마몬은. 네, 이렇게 3개가 있고요. 네, 그러면 데리고 갑시다. 어딨니? 아, 여기 있구나. 우선 우파몬이 되려면 일단 패킷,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인 패킷. 자, 그리고 네, 패킷 넣어주고요. 에너지 채워주고 우파몬. 자, 이제 아르마몬 레벨은 11, 나이는 3살, 그리고 행복함은 50. 자, 이 나이는 마크 시간으로 하루가 지나야 돼요. 자, 근데 일단 저는 이게 다 조건이 돼 있으니까, 자, 그러면 에너지 채워주고 우파몬 진화! 아르마몬. 자, 오늘의 캡슐 진화 베이스가 될 아르마몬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선 인벤토리에다가 다 캡슐을 넣어주고요.
자, 이제 아르마몬 같은 경우는 세 채밖에 없어요. 이 캡슐 아머체가 세 채밖에 없어서. 자, 디그몬. 이제 지식의 캡슐로 진화하는 디그몬, 성실의 캡슐로 진화하는 서브마리몬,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정의 캡슐로 진화하는 캔키몬이라고 써있는데 크레인몬이에요. 이제 아르마몬 같은 경우는 우정의 캡슐로 진화하는 게 세피몬인가? 아마 그게 좀 더 많이 알려져 있을 건데, 크레인몬도 아르마몬이 우정의 캡슐로 진화하는 건가 봐요. 자, 잠수몬이랑 네, 디그몬. 자, 그러면 우선 <laughs> 잠깐, 잠깐. 야, 왜 태화, 제가 실수로 태화를 눌렀네요. 네. 자, 그러면 디그몬부터 가도록 하죠. 자, 디그몬 레벨 22에 Brains 90. Brains는 이 파란 칩으로 채워주는 거고요. 이 파란 칩. 그리고 나이는 7살, 행복함은 65. 자, 그러면 그리고 인벤에 이 지식의 캡슐 꼭 넣어주시고요. 자, 그럼 가도록 하죠. 아, 에너지 채워줘야죠. 아르마몬 캡슐 진화 어디 가니? 네, 아르마몬 캡슐 진화 디그몬. 오, 디그몬 똑같이 생겼어. 자, 지식의 캡슐로 진화한 디그몬입니다. 자, 디그몬 똑같이 생겼죠. 와, 진짜 원작이랑 비슷하네. 자, 그러면 이제 디그몬은 땅을 잘 파게 생겼네요. 자, 그러면 디그몬을 싸우게 해봅시다. 간다. 가라, 디그몬! 오. 아니, 이 자식이 왜 여기에서 깝죽거려? 자, 디그몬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서브마리몬, 잠수몬을 볼게요. 잠수몬은요, 잠수몬은 일단 레벨 22, brains 90, 나이는 7살, 행복함 65, 그리고 must be standing on 써있고 물이라고 돼 있네요. 이거는 이제 물 위에 있어야 한다는 것 같아요. 아마 이제 물 위에서만 진화가 가능하다는 거겠죠? 왜 안 오니? <laughs> 이 자식 봐라, 안 오네. 오케이. 자, 이제 물 위에서 진화가 가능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에너지 채워주고 가도록 할게요. 아르마몬 캡슐 진화! 좀 일로 와. 응? 내 에너지 안 채웠나? 이상하네. 잠깐만요. Brains, 맞고. 왜 안 되지? 물 위에 있잖아. 왜 안 되는 거야? 잠시만요. 성실의 캡슐도 있고, 에너지 채웠는데, 행복함도 됐고, 물 위에 있는데 왜 안 되지? 좀 여기를 더 파볼까요? 좀 쩔로 가. 오케이, 갑시다. 아, 잠수몬. 아, 됐네요. 자, 성실의 캡슐로 진화한 잠수몬입니다. 오, 진짜 잠수하네, 막. 탈 수 있다. 오, 탈 수 있네요. 네, 물속에서 탈 수 있어요. 오, 잠수대. 잠수대, 잠수. 서바이벌 모드로 바꾸면? 공기방울이 안 달아. 오, 네, 물속에서 잠수가 가능해요. 잠수몬 타면. 네, 물, 이거 공기방울이 안 달아요. 네. 오, 신기하다. 저기 좋은 친구가 있군. 쟤를 때려보자. 오케이, 일로와, 일로, 일로.
안 돼. <laughs> 내가 조종. 오케이. 자, 그러면 서브마리몬은, 잠수몬은 좀 특이하네요. 자, 과연? 오. 네, 아. 이게 좀 특이하다, 잠수몬은. 일로 TP 안 되나? 되네. 아, 뭐야, 물 밖에서도 다닐 수 있잖아. 느리다. 물 밖에서도 다닐 수는 있네요. 아닌데? 꽤 빠른데? 이 정도면 그냥 다른 디지몬들이랑 속도 똑같은데? 오, <laughs> 뭐야. 얘 물속에만 있을 수 있는 게 아니었어. 네, 자, 어쨌든 잠수몬이었고요. 이제 마지막 크레인몬을 봅시다. 자, 조건은 동일하고요. 이제 인벤에 우정의 캡슐 넣어주시면 되고요. 자, 에너지 채워주고 가도록 하죠. 아르마몬 캡슐 진화. 크레인몬. 와우, 큰데? 와, 엄청 커. 크레인몬 진짜 중장비로 생겼네요. 타지나? 안 타지네. 자, 그러면 크레인몬으로. 오! 오, 뭐야? 다시, 다시, 다시. 오. 오, 막 때릴 때 팔을 드네. 신기한데? 네, 팔을 번쩍 들어요. 오. 자, 이렇게 크레인몬까지 봤고요. 자, 그러면 디그몬으로 끝낼까요?
자, 그러면 자, 이렇게 해서 아르마몬 캡슐진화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리뷰 때는 이제 파당몬 캡슐진화 리뷰로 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요. 감사, 감사.